안녕하세요. 트루중국어의 진쌤입니다. 오늘 배워볼 말씀은요, 로마서 3장 23절, 24절 말씀이고요. 중국어로 읽으면요, 罗马书第3章第23节到24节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因为世人都犯了罪，亏缺了神的荣耀，如今却蒙神的恩典，因基督耶稣的救赎，就白白的称义。 자, 먼저 첫 번째 표현을 한번 볼까요? 因为가 나왔죠. 因为는 무엇 무엇 때문에 라는 뜻입니다. 무엇 때문이죠? 世人 하면 세상 사람, 都 하면 모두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世人, 세상 사람과 같은 복수형의 표현을 썼을 때 주로 뒤에 이렇게 都가 붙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 모두가 라는 뜻입니다. 모두가 어떻게 했죠? 犯了罪. 여기서 犯은 범하다. 그리고 罪는 죄를 뜻하죠. 그리고 了는 동작의 완료로서 犯了罪 하면 죄를 범하다라는 뜻입니다. 죄를 범했다라는 뜻입니다. 世人都犯了罪. 세상 사람들이 모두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되었죠? 亏缺了神的荣耀. 여기서 亏缺 하면 부족하다, 모자라다는 뜻이에요. 亏도 부족하다, 缺도 모자라다라는 뜻이거든요. 둘 다. 그리고 이제 神的荣耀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겠죠. 神이 하나님이고 荣耀는 영광이니까요. 的는 수식이겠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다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다다르지 못하였다, 부족하였다, 모자랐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다다르지 못하게 되었는데요. 如今 하면 지금, 이제란 뜻입니다. 뭔가 상황이 바뀐 것 같죠? 그리고 뒤에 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오히려, 반대로, 그러나라는 역접의 뜻을 나타냅니다. 예를 좀 들어보면요. 文章虽短却很有力 하게 되면 文章은 문장이죠. 虽는 비록 뭐뭐 하지만 그런 뜻이죠. 그리고 短은 짧다. 그래서 文章虽短 하게 되면 문장은 비록 짧지만 却 오히려 그러나의 역접의 뜻이 있고요. 很有力 여기서 很은 매우 그리고 有力 하면 힘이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문장은 짧지만 매우 힘이 있다. 그러한 뜻으로 쓰입니다. 그리고 却의 또 다른 예를 하나 보면요. 春天到了却还有点冷. 여기서 春天은 봄이죠. 그래서 到了는 오다. 그래서 春天到了 하면 봄이 왔다. 却 그런데 그러나 오히려 반대로 还 아직 有点 조금 冷 춥다. 봄이 왔건만 아직 좀 춥다. 그러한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쓰이는 거고요. 우리 말씀에서는 어떻게 되었죠? 如今 지금 이제 却 오히려 蒙 하게 되면 蒙은 은혜, 사랑 따위를 받다, 입다라는 뜻입니다. 神的恩典 여기서 神은 이제 하나님이고 的는 수식, 恩典은 은혜죠. 그래서 神的恩典 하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蒙神的恩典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다 그런 뜻이죠. 지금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다. 예전에는 어땠죠? 예전에는 이제 세상 사람들이 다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죠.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다라는 해석, 여기까지가 그 해석이고요. 밑에 보면 인 하면 무엇 무엇으로 인하여라는 뜻입니다. 왜 은혜를 받게 되었는지 이제 설명이 나오겠죠. 基督耶稣的救赎라고 되어 있네요. 基督耶稣 하면 基督가 그리스도죠. 그리고 예수는 예수죠. 그래서 基督耶稣 하면 예수 그리스도겠죠. 그리고 여기서 救赎는 속량이란 뜻인데요. 인질을 몸값을 주고 구해내다 또는 잘못 죄과 따위를 고치다, 씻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해석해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속량으로 인하여라는 뜻입니다. 就 하게 되면 곧, 즉시, 白白的称义라고 되어 있죠. 白白的는 여기서 免费와 같은 뜻으로 무료로, 공짜로, 거저로 그런 뜻이고요. 무료로 称义 되었다. 称义하면 청이 칭하다죠. 그리고 义가 의로움이죠. 그래서 의롭다함을 받다, 죄를 사함받다, 무죄 판결을 받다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속량으로 인하여서 무료로, 공짜로 죄를 사함받게 되었다. 그러한 뜻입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因为世人都犯了罪. 세상 사람들이 모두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亏缺了神的荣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如今 지금은 却 오히려 蒙神的恩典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으니 因基督耶稣的救赎 그리스도 예수의 속량의 은혜로 말미암아 就白白的称义 무료로 거저로 의롭다함을 받게 되었다. 무죄 판결을 받게 되었다. 예, 그러한 뜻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봤고요. 오늘 배우셨던 내용 복습과 암송하시면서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